니체의 질문. 어떤 사람이 대낮에 등불을 들고 광장에 나타나 외칩니다. 나는 신을 찾고 있다. 신은 어디에 있나? 사람들이 조롱하며 웃자 그는 외칩니다. 신은 죽었다. 그리고 우리가 그를 죽였다. 그러나 니체가 말한 신은 죽었다 라는 선언은 신을 모독하려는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을 향한 냉혹한 진단입니다. 신이 오래전 우리의 필요에 따라 만들어졌다면 이제는 우리의 무관심과 과학의 발전에 따라 죽었다는 의미입니다. 그의 절규로부터 약 150년이 지난 지금 교회는 여전히 살아계신 주를 찬송하고 있습니다. 니체가 묻습니다. 신이 다시 살아났나요? 아니면 원래 신이 죽지 않았었나요? 아니면 원래 신이 없었나요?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나로 향하는 1분 단상.